느헤미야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조금 길지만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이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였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아멘. 사십삼 절까지가 성벽 봉헌식에 관한 말씀인데 오늘 앞에 부분만 저희가 읽었습니다. 오늘은 성벽 봉헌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자, 성벽이 완성된 건 언제냐면 느헤미야 육 장에 나와요. 성벽이 낙성되었더라. 그리고 나서 말씀 앞에 회개하고 또 모여서 잔치하고 초막절 잔치를 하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의 사람들을 이주하게 하고 그 다음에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계보를 쭉 정리합니다. 우리가 십이 장 앞에 안 읽었지만 그리고 나서 성벽 봉헌식을 하는 거예요. 육 장에서 성벽을 다 쌓았는데 봉헌식은 십이 장이에요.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이 성벽 봉헌식은 낙성식과 함께하는 게 보통입니다. 그런데 왜 봉헌을 나중에 하게 되었을까? 어, 성전 헌당식 여러분이 해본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헌당식 해보셨나요? 네? 헌당식. 성전을 다 짓고 나서 성전 헌당하는 헌당 예배 안 해보셨어요? 해보셨죠? 헌당 예배를 건물을 다 짓고 나서 합니까? 아니면 한참 있다 합니까?
보통은 한참 있다 해요. 왜 한참 있다 하느냐? 일단 빚이 없어야 돼, 빚이. 물론 교회가 돈을 잘 모아가지고 헌금을 많이 해서 딱 짓자마자 빚이 하나도 없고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싶으면 봉헌 예식을 하면 되지만 보통은 빚이 껴 있어요. 건축대금을 다 완납 못하거나 은행에 빚이 있거나 빚이 있을 때는 봉헌식을 안 합니다. 빚이 있을 때는 이게 하나님 거라고 말을 못해. 은행이 와서 언제 차압해 갈지 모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봉헌 예식, 헌당 예식은 빚이 없을 때 한다. 그리고 헌당에 필요한 여러 가지를 다 준비한 다음에 하는 거예요. 헌당식 할 때 저도 저희 아버지가 건축을 세 번 하셨는데 그래서 헌당식을 몇 번 봤습니다. 청주에 있을 때, 저희가 청주에 살 때 청북교회라고 하는 교회 아버지가 심호하셨는데 교회를 지었어요. 근데 그 교회가 우리 지금 이 백오십 평 되는 우리 사 층보다 작았을 겁니다. 처음에. 옛날에 단층짜리 건물 바닥에 마루 깔려있는, 그래서 거기서 성경학교도 하고 어른 예배도 하고 돌아가면서 다 하는 부속 건물이 거의 없는 그런 빨간 벽돌 예배당이었어요. 옛날 전형적인 옛날 예배당이죠. 천구백육십 년대에 지은 그 예배당을 이제 사람이 많아져서 소화가 안 되니까 천구백칠십 년 말에, 칠십 년대 말에 교회를 짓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교회를 짓는 일이 사람들이 우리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울 때니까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그 빨간 벽돌, 할머니들이 말이죠. 이 빨간 벽돌 부, 건물을 부술, 부숴가지고 제가 진짜 봤다니까요. 이 정으로 벽돌 사이에는 모르타르 이거 다 쪼아가지고 이 벽돌 싣고 새로 짓는 교회로 막 옮기는 거 이렇게 제가 봤어요. 어, 정말 이 감격적인 거죠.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게 성벽을 쌓았을 거예요. 그리고 하여간 그렇게 힘들어서 고생해서 짓고 나서 제일 감격스러운 때가 언제냐? 헌당 예배할 때, 헌당 예배. 우리가 이렇게 감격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성전을 지었습니다.
요즘은 그런 감동이 별로 없어요. 왜? 요즘은 다 건설회사에 맡겨가지고 뭐 교인들이 사실 건축 현장에 가볼 일이 별로 없죠. 요즘은 그냥 건축 현장에 헌금만 하면 끝이고 건축 현장에 가서 뭐 돌을 나른다든지 뭐 이런 것 공사에 참여하는 일이 없어요. 근데 옛날에는 다 참여했어. 물론 중심은 건설회사가 하지만 최대한 인건비를 줄이고 막 그러기 위해서 인부 노릇을 교인들이 다 해, 해줬어요. 막. 그리고 옛날에 쓰다 남은 벽돌들 막 그렇게 다 쪼아가지고 리어카로 날르고. 봉헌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감격적인 거예요. 이 성전을 그렇게 쉽게 짓는 게 아니거든요. 예루살렘 성벽도 그렇게 쉽게 짓는 게 아니었어요. 엄청 어려운 상황 가운데 짓고요. 예루살렘의 사람들도 살게 하고 레위인들도 다 정비하고 이제 말씀과 또 율법에 따라서 그들을 새롭게 한 이후에 성벽 봉헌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할 수 있어야 봉헌 예식이 되는데요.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아, 다 지었습니다 하고 보고하는 것밖에 안 돼. 그런데 이런 문제가 다 해결되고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서 기뻐할 수 있을 때 봉헌하는 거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드리잖아요. 이 기쁨으로 드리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무조건 다 했습니다 하나님하고 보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내가 지난달에 얼마 벌었습니다. 십일조 이만큼 합니다. 보고하는 게 아니고요. 기쁨으로 하는 거야. 하나님이 나에게 이 주신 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 일부라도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할 수 있을 때 하는 거예요. 봉헌은 그런 의미가 있어야 된다. 봉헌하기 위해서요, 레위인들을 정비하고 레위인들을 모았어요. 제일 처음에 모은 사람들을 노래하는 사람들을 모았다 그랬어요. 노래하는 사람들을요, 애초에 예루살렘 주변에 살게 했어요. 신기하죠? 여러분, 예루살렘 주변 마을에 노래하는 사람들을 살게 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을 모았는데요, 예루살렘 주변의 마을을 이루어 살고 있던 노래하는 사람들을 모았다 그랬어요. 언제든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일이 있을 때는 기쁨으로 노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예배하는 것의 맨 처음은 기쁨으로 노래하는 거예요. 노래하는 거.
우리가 예배할 때 그래서 찬양하며 나아가잖아요. 임예송 하면서 나아가고, 이 그리고 요즘은 예배 전에 찬양을 많이 하죠. 우리 오후 예배 같은 데 찬양을 막 이십 분씩 이렇게 하잖아요. 예배의 기본은 찬양이야. 왜? 예배는 감격스러운 순간, 감사하는 순간이거든요. 감사의 노래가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원롭게 하는 노래가 빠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예배는 우리의 기쁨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기쁨을 나타낼 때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노래하잖아요, 노래. 여러분, 기분 좋으면 뭐가 나와요? 콧노래. <laughs> 기분 좋으면 콧노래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건 정말 감격적이고 감사한 거야. 기쁨이 넘치는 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찬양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그래, 늘 노래하는 사람들을 예루살렘 주변에 두어가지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감사의 노래를 드릴 준비를 애초에 하고 있었던 거예요. 삶에서 그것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들이 되어 있어야 돼요. 삶에서는 맨날 끙끙거리고 원망이 넘치고 걱정과 근심이 쌓여 있는데 주님 전에만 나와서 찬양한다고 그게 찬양이 될까요? 안 돼, 안 돼. 여기서 막 아까 기, 오늘 주제는 기쁨입니다. 춤을 추면서 춤을 추면서 찬양합시다 해도 잘 안 돼. 여러분은 몸이 안 따라가서 안 되는 거지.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마음의 걱정 근심이 태산이라, 아유, 내가 지금 이렇게 춤출 때가 아닌데, 이 생각이 들거든요. 이 춤 못 추는 거예요. 노래 못 하는 거예요. 삶에서 찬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나님께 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이 말이죠. 오늘 수입이 얼만큼 있었어. 여기서 하나님께 떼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십일조 나중에 모아가지고 뗄 때, 아, 너무너무 아까운 거예요. 제가 옛날에 상담을 하는데 십일조를 아주 잘하는, 정말 십 원 단위까지 십일조 하는 어떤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집에 심방을 갔는데 그 부인 집사님이 저한테 상담을 하더라고. 요새 십일조 때문에 남편하고 아주 갈등이 심하게, 남편도 안수 집사인데 갈등이 심하대. 그래, 왜 그러냐고. 저는 수입의 십일조, 그러니까 그날 백만 원을 벌었다 그러면 그거에 그냥 십일조를 했다 이거 십만 원. 근데 남편은 야, 백만 원 벌었으면 거기에 월세 나갈 돈 얼마, <laughs> 전기세 나갈 돈 얼마, 이거 다 빼고 순수익에 십일조를 해야지. 아유, 백만 원 벌었다고 거기 십만 원 뭉턱 떼고 딱 뛰면 어, 우리 좀 힘들지 않냐 이러는 거야. 제가 몇 초도 안 쉬고 대답했어요. 남편 뜻대로 하세요. 왜? 여러분 어떤 게 옳을까요? 그냥 벌어들인 돈의 십일조가 옳을까? 순수입의 십일조가 옳을까? 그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왜? 순수하게 벌은, 저 백만 원 벌었어. 근데 월세가 구십만 원 나가야 돼. 근데 십만 원 십일조 해야 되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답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거는 자기 믿음이야. 그냥 자기 믿음. 그런데 내가 숨도 안 멈추고 남편 뜻대로 하세요 한 거는 그것 때문에 갈등하면서 드리는 예물은 별 의미가 없다. 남편은 십일조 드릴 때마다 괴로운 걸, 아유 저기서 집세 좀 떼야 되는데 전기세 좀 떼야 되는데, 이 생각하면 그 십일조 드릴 때마다 남편한테는 그게 시험이고 상처예요. 그래서 어, 그렇게 예물 드리는 건 아니다. 남편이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만큼 드려라 그랬어요. 제가. 예물은 벌어들인 돈의 십일조냐 수입의 십일조냐 뭐 이런 걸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감사함으로 지금 드리고 있는가가 제일 중요하다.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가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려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찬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내가 적게 벌면 적게 벌수록 그런 나름대로 하나님께 감사할 만한 것들을 찾을 수 있어야 되고, 많이 벌면 많이 벌 때에 또 감사할 만한 일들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예물이다. 그게 드리는 거고 봉헌이다. 그러려면 우리의 삶에서 준비돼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가 되어 있다가 주님 전에 나와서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사람은 달라요. 달라. 근데 저 세상에서는 찬양 한번 안 부르다가 감사 한번 못하고 살다가 주님 전에 나와서 기쁨으로 찬양합시다 그러면 딱 얼굴에 쓰여 있어. 아우, 저 사람이 찬송 부르는 게 굉장히 힘들구나. 힘들 수밖에 없지, 여러분.
여러분 어디 가서 노래를 해야 될 때 말이죠. 준비가 안 돼 있으면 노래하는 게 어때요? 우리 그 가끔 야유회 갈 때 차 안에서 노래 시키잖아. 그러면 늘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은 왜 나 안 시키는 거야 이러지만 노래 평소에 안 하던 사람은 어떻게 돼요? <laughs> 손사래를 치고 나한테 제발 마이크 들이대지 말라고. 삶에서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은 찬양 못해. 찬양해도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찬양을 못하는 거예요. 오늘 이 봉헌 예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삶에서 준비하고 기쁨으로 드릴 준비가 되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봉헌하라. 이제 봉헌식은 우리가 안 읽었지만 어떻게 했냐면요, 두 무리로 나눠가지고요, 찬양 막 한 다음에 두 무리로 나눠가지고 성벽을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 서로 양쪽 끝에서 이렇게 쭉 돌아. 한쪽은 에스라가 앞장섰어. 학사 에스라, 제사장, 율법학자인 에스라가 한쪽을 쭉 이끌고 가고, 또 한쪽은 느헤미야가 이끌고 쭉 갔어요. 쭉 가다가 이 중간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위를 걸으니까 만나는 거죠. 이 만났을 때 너무너무 감격적으로 이 사람들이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랬어요. 큰 즐거움으로 예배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무리로 나누어서 성벽을 밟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자기가 피땀 흘려서 만든 성벽이에요. 외적의 침입을 막아내면서 보초 쓰면서 쌓았던 성벽을 지금 도는 거야. 여러분, 그렇잖아요. 예전에 우리가 어려울 때 아까 말한 대로 막 벽돌 막 이렇게 찍어내면서 두드리면서 이렇게 지은 성전, 가서 이 벽돌 한번 만져볼 때마다 감격적이잖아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란 말이죠. 여기에 사실 여러 가지 성물들이 있는데 이 봉헌하신 분들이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다 함께 또 힘을 합쳐서 이 성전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게 남이 해준 거면 이렇게 감격적이지 않아. 근데 우리가 이 년 동안 구로동에서 그 시장에서 말이죠, 고생고생하고 정말로 아껴 쓰고 이래가지고 이 성전을 이렇게 준비해서 왔잖아. 그러니까 감격적인 거야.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감격적이고 감사한 거야. 두 패로 나누어서 쭉 가는데 그걸 밟을 때마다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지. 이 성벽을 우리가 이렇게 지었습니다.
내가 이 성벽을 이렇게 지었구나 이렇게 하고 가요. 그러다가 딱 만났을 때 만나서 와 하면서 함께 찬양할 때는 내가 지은 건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만나게 하셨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셨구나 하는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즐거움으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성전을 질, 밟을 때는 내가 참 헌신적으로 이 성전을 위해서 일했지, 우리 샘터교회를 위해서 내가 참 헌신했지 하는 마음 참 좋습니다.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라고, 또 이렇게 다 모였을 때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함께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감사와 감격으로, 그렇잖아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도 우리가 이렇게 지금 함께 예배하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과정을 거쳤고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감격적인 일인지 우리가 알잖아요. 샘터교회 맨 처음 예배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그 감사와 감격으로 우리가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를 함께하게 하셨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지금 예배하게 하셨다고 한 놀라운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하고 큰 즐거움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샘터교회와 함께 하시는, 또 우리 샘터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는, 또 옥길지구에서 만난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하는 그런 즐거움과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샘터교회가 늘 그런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봉헌하는 샘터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샘터교회에는 일평생 하나님 나라 위하여 헌신해왔던 많은 종들이 계십니다. 지금도 연세 많지만 힘을 다하여 헌신하고 봉사하는 귀한 집사님, 권사님들, 장로님들이 계십니다. 이 땅에서는 드러나지 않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나리라, 주님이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하시고 앞으로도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행복이 넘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 샘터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샘터교회는 대를 이어가며 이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찾아오는 모든 이들에게 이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기쁨과 감사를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염려와 근심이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병중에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거룩한 손으로 치유하여 주시고 다시 함께 나와 예배하며 모든 걱정과 근심 떨쳐버리고 이기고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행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릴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권속들 어디에 있든지 이 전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전을 위하여 기도하며 이 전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나아간 날을 기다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더운 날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잘 이겨 풍성한 열매를 거두며 건강의 열매를 거두며 자녀손 잘 되는 일들을 하나님께 응답으로 받으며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샘터교회와 교회학교와 우리 샘터교회가 앞으로 이루어 나갈 하나님 나라 통하여 하나님 큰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이 성벽을 봉헌하는 것처럼 이 교회를, 이 예배를, 이 성도들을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며 교통하심이 샘터교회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성벽 봉헌하며 느꼈던 그 기쁨과 감사를 날마다 누리며 살기를 소원하는 모든 죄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샘터교회 모든 권속들 위에, 이 땅의 교회들과 성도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